예, 안녕하십니까. 예, 박훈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 얘기 좀 해드릴게요. 우리가 지금 사고를 치면 재판을 받잖아요. 근데 우리 재판 받기 전에 우리는 판검사님보다 더 먼저 이 사람이 나갈지 못할 거를 먼저 알아요. 그게 어떻게 아냐면, 모의고사 있잖아요. 모의고사. 그것처럼 모의고사랑 중간고사 뭐 이런 거 잘 모르겠는데, 기말고사 이런 뜻을 정확하게 잘 모르겠어요. 하여튼 옛날에 이제 구치소와 그 이전에 구치소와 교도소와 차이가 조금 있는 거 아시죠? 교도소는 이제 재판을 받고 끝난 사람들이 가는 데예요. 그리고 구치소는 재판을 받기 전에 대기하는 곳이잖아요. 물론 이제 교도소 안에도 안양 같은 경우는 안양 교도소에 구치소까지 다 같이 다 짬뽕 돼 있죠. 근데 인천, 수원 이거는 구치소란 말이에요. 그리고 이제 방도 잡방이 있어요. 다 짬뽕. 자, 짬뽕 다 옛날 같은 경우는 지금도 그러나? 하여튼 자기의 제명대로 분리해야 돼요. 절도면 절도 애들만 이렇게 모아놔요. 절도방. 그것도 절도방도 초범, 재범, 폭력방도 폭력 재범, 폭력 초범 이렇게, 경제방도 이렇게 모아놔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딱 들어오면은 거기서 있다 보니까 좀 이제 시간이 좀 지나잖아요. 몇 개월 정도 이렇게 한 달, 두 달 정도 지나면 이제 어느 정도 있다 보면은 이제 알아. 이제 톡박으로 딱 이제 그래서 이제 한마디로 모의고사라고 그러나 우리 말로 그냥 쉽게 여기서 이제 임시 재판을 시작하죠. 내가 너 뭐로 들어왔어? 그러면 이제 뭐 폭력으로 들어왔습니다. 그럼 너 오늘 나가냐 못 나갈 건지 이제 재판을 딱 해요. 보통 뭐 봉사원이 이제 판사가 돼. 봉사원이 판사가 딱 돼가지고 이제 검사 측, 이제 한 이제 수용자 하나가 검사 측 역할을 맡고 또 한 수용자가 변호사 역할을 맡아요. 응? 그래서 딱 얘기를 해. 야, 뭐 언제 싸웠어? 밤에 싸웠어? 뭐 칼 들고 싸웠어? 그러면 야, 그럼 일단 칼 들고 싸웠으면 3절 2항이네. 그러면 싹 그래서 야, 일단은 몇 주 나왔어. 이렇게 딱 이제 통박 굴려줘요. 그러면 이제 변호사 측에서 이제 어떤 얘기를 해. 이 사람 대변에서 아, 이 양님이 호르몬이 모지고 살고, 응? 이제 멘트를 막 날려요. 어? 하여튼 이제 검사 측에서 먼저 얘기를 하죠. 아, 이 사람은 이거 안 돼가지고 안 돼요. 질도 나쁘고 님이 친구끼리 막걸리 한잔 먹다가 아무리 친구 가지고 똑같다고 그래도 님이 그거 되겠습니까? 어? 근다고서 막걸리 똥으로 때린 것도 아니고 그 흉기가 될 수 있는 소주병으로 대가리를 까가지고 이 전치 한 5주의 이 상처를 냈고 거기다가 조금 더 해서 옆에 있는 과일도 가도로 그냥 그 살짝 상해를 입혔으니 이 사람은 징역 한 5년에 처해 주십시오. 이렇게 딱 이 멘트를 날려요. 검사 쪽에서 딱 하면서 날카롭게 날리지. 그럼 이제 변호사 쪽에서 이제 그 사람이 또 나름대로 이제 또 이제 언변을 또 해지, 변론을 하지. 그거는 이제 우발적으로 있는 우발적으로 일어난 일입니다. 본의 아니게 그냥 막걸리 한 잔 먹는데 이 사람이 그냥 계속 그냥 옛날 얘기를 꺼내면서 꺼내가지고 그냥 우라를 돋구길래 막걸리 평으로 맨 처음에 존나게 때렸습니다. 때렸는데 화가 이 주체를 할 수 없어 소주병으로 때리려고 한 게 아니라 소주병을 들어서 그냥 겁만 주려고 그랬는데 이게 미끄러져 가지고 맞아버렸어요. 어? 그리고 그냥 그 칼은 사실은 사과를 깎아서 이제 주려고 그랬는데 그게 잘못됐습니다. 이렇게 변론을 막 해줘요. 이게 이 징역 재판이 올라가면 판사가 딱 보고 있다가 야 이거 누구 편을 들까 하면서 야 이거 보니까 이건 집행유예 같은데 야 검사충이 맞는 것 같아. 그것도 홀어머니도 모시고 산대잖아 또 님이. 그리고 반성문도 보니까 좀 많이 썼어. 보니까 야 이렇게 보니까 너는 좀 나갈 것 같아. 3조 1양이고 그래도 뭐 야간에 그러다가 막걸리 한 잔에 또 어떻게 보니까 원래는 또 술도 못하는 사람이라고 또 이제 변호사가 변론을 해준단 말이에요. 또 이렇게 그래서 원래 사실은 술도 한 잔 못하는데 술 한 잔 먹으면 찌깔라뻥 돼가지고 거의 기절하는 판국인데 그날은 따로 어떻게 하다가 막걸리를 많이 먹었습니다. 또 참작 또 탁 해가지고 야 이거 집행유예다 집행유예. 합의는 받나요? 뭐 싹 물어봐. 뭐 딱 보면 합의도 받습니다. 그러면 초범에다가 뭐 집행유예 딱 그럼 영락없이 나가 님이 영락없이 집에 가. 거의 그 확률이 90%야. 90%. 근데 여기서 딱 봐가지고 야 이거 에리까리 한데 못 나갈 것 같은데 그러면 A가 달릴까 뭔 찍히고 들어와. 여기서 가지고 미리 그 모의고사를 보지 우리가 딱 재판을요. 우리 뭐 폭력빵 망하냐? 폭력 절도빵도 마찬가지야. 야 너 뭐 훔쳤어? 뭐 훔쳐가지고 야 아우 이런 님 야야야 너는 그냥 나가. 걱정하지 마. 그럼 나가요 진짜. 그래서 빵에서 그런 모의 재판을 많이 합니다. 미리 야 너 변호사 하지 마라. 변호사 하면 너 개인 돈 들어간다. 너 변호사 안 사가도 너 그냥 나가. 그러면 거의 이상하게 맞아. 나도 그 내 집에 소년원 갈 때 형들이 저보고 소년원 갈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. 야, 네 공범들은 나갈 것 같은데 너는 소년원 갈 것 같은데 조금 좀 까딱까딱 하더라고요. 아니 그러니까 저만 소년원 갔잖아요. 정말 소년원. 그 벌써 거기서는 왜 그러냐면 그럴 수밖에 없냐면 그 안에서 수 없는 하루에도 수 없는 재판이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. 구치소는. 어? 그리고 사건이 보면 그 비실비실해. 그래서 만약에 이제 특별한 사건이 나타나면 좀 이제 다들 좀 헷갈리지. 판사부터 검사, 변호사부터 헷갈려. 어떻게 변론을 해야 될지. 그거 막 우리가 막 나름대로 또 해요. 야, 변론할 때 이런 멘트를 좀 날려라. 또 가르쳐주지 우리가. 빵쟁이들이 야, 너는 지금 보니까 너는 벌금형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. 근데 네가 가난하다 그러면 판사가 너 벌금형 안 줘. 어? 그러니까 집안이 좀 넉넉하고 나름대로 내가 좀 이렇게 돈벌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짜모가 좀 있다고 얘기하면 판사가 벌금형을 준다. 근데 만약에 내가 나가도 할 것도 없고 뭐 그냥 뭐 일도 안 하고 이거 있습니다. 그러면 나갈 것도 못 나가고 지적형을 줘. 그러니까 이런 거를 이제 딱 봉사원들이 빵에 있으면서 다 터득한 거걸랑요. 다 가르쳐주지. 응? 그래서 우리가 그러고 또 그런 걸로 이미 시간 존나 있게요. 거기 앉아가지고 옛날에는 테레비가 없을 때는 주로 하루 일과가 거의 그런 거예요. 야, 오늘 시집 들어왔어? 놀라봐. 공수장 갖고 가봐. 그래서 딱 공수장 우리가 읽는 거죠. 딱 읽고. 읽으면서, 이거 뭐야, 이거. 야, 너 뭐야? 지금 그러니까 바지 하나 훔쳤어? 근데 이 새끼 보니까 정가가 돈 내기 많네? 야, 이 새끼 빵이네. 또, 이거 너 못 나가. 야, 그 운 좋게 너 보니까 누워 보면 깼다. 막 이러면서 우리가 나도 재판을 해요. 그 안에서. 그렇게 해서 이제 시간을 보내는데, 그런 이제 재판에 대한 그런 얘기 하면서 그 시간이 확률이 아마 빵을 살아보고 이런 분들은 다 알 거예요. 어느 정도. <laughs> 그 안에서 우리가 재판하는데 거의 90% 거의 다 맞아요. 그게 왜 그러냐면 봐왔잖아, 숱하게. 그리고 보면은 맞아, 진짜 이렇게 나가. 그 변호사도, 그리고 이제 거기 변론할 것까지도 우리가 또 가르쳐주죠. 우리가 다 웬만한 거 다 가르쳐줘요. 변론은 이런 변론을 하면 좋다. 반성문도 물론 반성문도 보는 판사가 있고 보지 않는 판사도 투태요. 하지만 안 쓰는 것보단 쓰는 게 좋아. 아주 반성문도 또 쓰고 우리가 써주죠. 그렇게 이런 멘트를 좀 날리라고. 또 강요할 부분은 또 강요 쫙 해주고, 그게 아니다 보면 또 글 쓰는 사람들 좋은 사람들이 있어. 그 사람들이 또 싹 쓰고, 검사 측에서 또 날카롭게 검사가 질문할 거를 미리 뽑아내서 그런 질문할 때 어떻게 대꾸할 것인지 딱 이런 거죠. 딱 날카롭게 질문한단 말이에요. 생각지도 못한 펀치를 날리는 거지. 거기 있으면 우리가 딱 이 대가리들이 보통이 아니야. 전혀 생각지도 못하는 말을 툭 던져요. 그러면 반응을 어떻게 하는지 딱, 응? 딱 거기서 어떻게 반응할 건지. 될 수 있으면 판사님 앞에 가서는 항상 정중하게. 거기서도 우리가 거기 나름대로 모의고사를 본다 해도, 모의 재판을 한다 해도 판사님 앞에 쓰고 딱 앉아가지고 이렇게 해요. 뭐 그냥 누워서 하는 게 아니라 봉사원 앞에 딱 앉고, 피고 앞에 앉고, 옆에 딱 검사, 변호사 딱 앉아가지고 이렇게 딱 해가지고 재판을 이제 해요. 그럼 영락없어, 님이. 응? 참 어렸을 때 이렇게 많이 놀았는데 아마 빵 산 사람들을 구치소에서 그거 많이 할 겁니다. 그리고 괜히 그냥 돈도 없는데 그냥 변호사 가지고 돈만 깨지는 게 아니라, 어쩔 때는 진짜 우리 얘기가 맞아가지고 변호사 안 사고도 이렇게 나가는 경우도 있고, 근데 100% 믿을 건 못 돼요. 또 님이 씨발 믿었다가 님이 찍히는 경우도 들어와가지고, 그러면 그때 그거 방 싸해지는 거야. 너 나가 인마 새끼야. 나가는데 님이 딱 근데 찍혀서 딱 들어오면은 이제 분위기 싸해지는 거죠. 그래서 근데 어떻게든 우리는 모면해야 되잖아. 너 막 그거 그렇게 안 했지. 또 이렇게 또 분위기도 멀어가지. 살짝 무슨 얘기 알죠? 걔를 왜냐 그러면 분위기 싸해지걸라. 님이 들어왔는데 뭐 예를 들어서 1년 받을 건데 2년 받았어. 그럼 나간다 했는데 못 나갔어. 뭐 이런 거면 그날 분위기가 좀 싸해지는 거 다 이제 멍 잡고 있는 거죠. 근데 어떻게 해서라도 우리는 정당화 시켜야 되는 거야. 어? 정당화 시켜가지고 이제 또 이제 못 나간다 말했던 사람들은 맞잖아. 내가 못 나간다 그랬잖아. 너 변호사 사야 된다 그랬잖아. 너 봐야 된다 그랬잖아. 막 이런 얘기를 하죠. 그냥 그날은 얼굴 똥 씹어가지고 다 있는 거예요. 그런 경우들이 막 기억나네요. 근데 하여튼 여러분들 빵은 절대 갈 게 안 되고, 그리고 또 하나는 살아가면서 꼭 이제 정말 이게 추합니다. 정말 자기 자신이 초라해지고, 조사를 받는 과정도 마찬가지예요. 자기가 어떤 피고인이 돼서 검사님, 경찰님 앞에서 그 조사를 받는다는 자체도 인간으로서 굉장히 추합니다. 근데 또 재판장에 나가가지고 그 쓴다는 자체도 정말 이렇게 우추러들어요. 우추러들고 굉장히 내 자신이 초라해져요.
그런 모습이 남이 본다든지 내 자신에게 비쳤을 때 굉장히 초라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절대 법을 어기지 마시고 죄를 짓지 마세요. 그 자리가 정말 좋은 자리라면 여러분들 가서 내가 언제든지 뭐라 하죠. 당당하게. 근데 뭐 물론 뭐 조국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뭐 그런 건 다르겠죠. 그게 아니라 어떤 죄를 져서 그 자리에 선다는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작아지고 내 자신이 굉장히 비참해져요. 그리고 초라해져. 그런 경험들은 여러분들 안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럼 여기까지 또 박훈TV의 박훈이었습니다. 여러분들 잠깐 짬이 나서 한번 틀어봤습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요. 예, 감사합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